안녕하세요, ndolson입니다. 여기 베가레이서 투가 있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전작에 비해서 좀 많이 얇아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근데 기존 베가레이스보다 많이 좀 달라진 모습을 보자면 이렇게 하단에 터치가 되지 않습니다. 대신에, 어, 상단으로, 어, 터치폰, 터치 메뉴들이 이동을 했는데요. 예, 이렇게 상단의 터치로 설정이 변경이 됐습니다. 이게 상단 메뉴로 변경이 되면서, 어, 기존 사용자들은 약간 좀, 어, 이렇게 터치가 안 되기 때문에 불편할 수도 있는데, 어, 터치가 안 되기 때문에 오히려 더 심플해진 모습을 볼 수가 있, 있다고 볼 수도 있고, 어, 상단으로 이동했으므로 이제 화면이 좁아졌다고 볼 수도 있는 거고, 어, 약간의 기존 사용자들은 혼란을 줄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게 상단으로 올라가면서, 어, 아이콘들의 이제 더 활용도가 더 높아졌다고 볼 수도 있는데요. 원래, 어, 베가레이서 투에는 안드로이드 사 점 영인 최신 버전인 아이스 샌드위치가 탑재돼서, 어, 원래 터치 화면으로 보자면 상단으로 터치가 있는 것이 맞습니다. 이게 커스터마이징 해서 하단으로 빼둔 거기 때문에, 어, 기본 모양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음, 보시면 이제 좀 특별한 기능들이 많이 있는데, 어, 그 기능 중에 한 가지가, 어, 여기 보시면 스마트 보이스입니다. 스마트 보이스는 이제 사람이 말하는 목소리를 알아듣고 베가레이스가 그것을 이제 파악, 파악을 해서 이렇게 대응을 해주는 기능인데, 보면 아이폰에 꼭 시리처럼 개인 비서처럼 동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보죠.
원하시는 것을 말씀하세요.
오늘의 날씨. 예, 잘못 알아들었네요. 어?
서울 에이비, 사우스 코리아의 날씨입니다.
베가, Hi 베가, 오늘의 날씨.
오늘의 날씨는 맑은 후 일부 흐림입니다. 현재 기온은 이십오 도입니다.
네, 이렇게 말로 하면, 어, 명령을 알아듣게 됩니다. 근데 아까 info를 눌러서 보시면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볼 수가 있습니다. 음성으로 메시지를 보내거나 음성으로 전화하거나 뭐 이제 사진을 찍거나 이렇게 광고에서 보시던 것 같은 기능들을 할 수 있는데, 좀 안타까운 것은 모든 기능이 되는 게 아니라, 어, 단어, 단어, 단어인 명령을 알아듣고 동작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근데, 어, 제가 한번 그 편리하게 음성으로 이제 전화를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Hi 베가, 전화 ndolson.
네, 이렇게 말로 이렇게 전화를 걸 수가 있습니다. 뭐 문자를 보내는 것도 가능하고, 구글, 다음 지도, 하이베가, 네이버 웹툰,
웹 검색 웹툰.
예, 말로 하게 되면 어, 다른 것을 이제 원하는 것을 이야기하면 검색을 해줍니다. 뭐 다음 검색 한 다음에 뭐 신보라 이렇게 하게 되면 다음에서 신보라를 찾아주기도 하고요. 이렇게 편리하게 뭐 어플이 있으면 어플을 바로 실행할 수도 있습니다. 카메라 어플이 있는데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보죠. 카메라, 하이베가, 카메라, 촬영. 예, 말로 이렇게 찍을 수 있는데, 보면 명령어는 눌러보면 뭐 촬영, 김치, 치즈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찍을 수 있고, 김치, 예, 음성으로 이렇게 찍을 수 있는 기능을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이상입니다.